1부터 6까지 자연수가 적혀있는 6개 공이 있는 주머니가 있대요. 그래서 공이 여기 뭐 1, 2, 3, 4, 5, 6 지금 이렇게 담겨있단 말이죠. 여기서 하나를 꺼내고 확인하고 다시 넣는데요. 그리고 세 번 반복했을 때 나오는 세 개의 수, 그리고 그 수의 최대 최소의 차를 확률 변수 x라 그래요. 그럼 예를 들어서 최대 최소의 차가 1일 확률이 이건데 이게 어떻게 만들어진지 잘 모르겠어요. 블라 블라 있고 평균을 구하는 과정의 일부래요. 그러면은 얘네들을 한번 해석해서 생각해 보는 거죠. 세 수가 있고 이 순서쌍을 이렇게 있고 최대를 P, 최소를 Q라 그러면 그 최대 최소 차이가 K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최대 최소 차이가 없다면 이것도 같단 말이죠. 최대 최소 같단 말. 그럼 최대 최소가 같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다른 걸 뽑으면 안 되잖아요. 다른 걸 뽑으면 차이가 생기니까 그렇죠. 0이 되려면 이런 거죠. 세 번 다 똑같은 거 뽑는 거죠. 이렇게 뭐 요렇게 나오는 경우 있잖아요. 그 순서 몇 개? 6개죠. 그래서 6이네요. 6, 6 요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차이가 0이 아니라면 차이가 1일 때, 차이가 1이라면 최대 최소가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혹은 뭐 요렇게요. 그리고 순서쌍의 개수가 요렇게 나왔어요. 왜 이렇게 나왔는지 알고 가야겠죠. 이 5는 뭔지 알겠죠? 숫자를 고르는 거잖아요. 1, 2, 2, 3, 3, 4, 4, 5, 5, 6 이렇게 5개가 되는 거죠. 숫자를 예를 들어서 1 그리고 2를 정했어요. 최대값, 최소값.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잖아요. 3개가 있으니까 1, 1, 2를 뽑거나 그 다음에 1, 2, 2를 뽑거나 이거 두 개 중에 하나겠죠. 그럼 얘네들을 여기 1, 2, 3에 배열하는 경우의 수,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죠. 배열하는데 같은 거 두 개로 나눈 거. 그리고 얘는 이거죠. 여기 배열하는 경우에서 이렇게, 그래서 수를 정하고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나오니까 배열하는 경우의 수만큼 생기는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번에는 K가 2일 때 최대 최소 차이가 2란 말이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1, 3 최대 최소 이런 거. 그러면 이 4는 뭔지 알겠죠? 요렇게 최대 최소인 숫자를 정하는 경우의 수가 4가지인 거잖아요. 요 PQ를 정하는 경우의 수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예를 들어서 최대 최소가 1, 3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요것도 될 수 있는 수의 조합을 찾아서 배열하는 경우겠죠? 어떤 게 있나요? 아까랑 똑같이 1, 1, 3 있을 거고 그 다음에 1, 3, 3 있는데 추가로 이게 생기는 거죠. 1, 2, 3이 생기는 거잖아요. 맞죠? 요렇게 하나씩.
그렇게 되면은 최대 최소 차가 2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거는 배열하는 게 얘고, 이거 배열하는 건 얘고, 1, 2, 3 배열하는 건 얘일 거 아니에요. 아, 요렇게 나오는 거. 그러면 K가 1에서 5일 때 일반화시켜서 요 경우의 수를 나타내보라 이 말이겠죠. 그러면 K가 1일 때는 앞에 거 5, K가 2일 때는 4, K가 올라가면 요게 하나씩 줄어들겠죠. 이렇게 아까 차이가 1이면은 요렇게 5개였고 차이가 2면은 요렇게 4개였으니까 K가 올라갈 때마다 1만씩 줄어들고, 그래서 6-K 요게 요렇게 될 거고, 됐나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요것들은 이런 거죠. 최대, 최소, 최대, 최소랑 똑같은 수가 끼어 있을 때 배열되는 경우의 수일 거 아니에요. 맞죠? 그리고 얘는 뭐였어요? 그쵸? 예를 들어서 최대, 최소가 이렇게 있으면 추가로 사이에 있는 걸 하나 선택해서 그 서로 다른 세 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였죠. 맞나요? 그러면은 최대, 최소가 이렇게 커지면 이렇게 최대, 최소 이렇게 커지면은 사이에 있는 거를 뽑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일씩 늘어나는 거죠. 만약에 K가 2예요. 최대 차이가 2예요. 그럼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사이에 있는 거 뽑는 거 한 가지 경우의 수. 그래서 1이었던 거죠. 그럼 최대 최소가 3이에요. 그럼 사이에 있는 거 뽑는 경우의 수 두 가지가 되는 거죠. 최대 최소가 1이면은 사이에 있는 뽑는 경우의 수가 없잖아요. 아, 그래서 여기 3팩 앞에는 1씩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그럼 2일 때 1이고 3일 때 뽑는 경우의 수 2일 거 아니에요. 그럼 임의의 k일 때는 k-1개의 경우의 수가 생기는 거겠죠. 여기는 k-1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k-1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네요. 그럼 거기서 평균을 구하래. 평균은 그때 변수랑 그리고 확률이랑 곱한 거를 다 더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 pk 요식에다가 k를 곱하고 정리한 거를 나타내 보라 이 말이잖아요. 그럼 얘를 좀 정리를 먼저 좀 해주면 이게 6이잖아요. 6. 얘는 6. 그럼 여기 6 하나 나눌 수 있겠죠. 그래서 약분합니다. 요거 1, 요거 1, 요거 1. 그럼 요거는 6의 제곱 이렇게 나올 것이고, 내부를 또 정리할 수 있잖아요. 2분의 1, 2분의 1, 1 빼기 1. 그럼 여기 괄호 안에는 이제 k만 남게 되는 거죠. k. 맞죠? 그래서 pk가 6의 제곱분의 얘로 이제 좀 간단하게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래서 요만큼이 6의 제곱분의 6-k 곱하기 k라고 쓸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면은 요거는 6의 제곱을 이렇게 밖으로 뺄 수 있죠. 시그마 밖으로. 그 다음에 남는 거는 그럼 얘겠죠. 얘가 다. 그래서 여기는 6-k 곱하기 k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그럼 다 구했네요. 가에 알맞은 수를 a라 그러래요. 그럼 a는 얼마? 6이죠.
그래서 얘는 6이고 나에 알맞는 식이 FK인데 거기에다 5를 넣으래요. 4죠. 그래서 얘는 4. 그리고 다에 알맞는 식이 얘인데 거기 3을 넣으래요. 그럼 3 곱하기 9, 27. 요거 계산하면 될 거고, 그럼 약분하면은 요건 2, 3, 9, 정답은 18, 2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